아, 깜짝이야. 아, 놀래라.
아, 이렇게 놀래. 근데 스리님, 진짜 머리 안 감았네요. 방향제로도 못 덮는데, 이거?
아, 냄새 나요?
예?
제 심장이 타는 냄새 같은데?
응? 뒤에 태극기 있다고?
아, 태극기 어제 3.1절이라서.
와, 애국거리네.
저는 마음이 빨개요, 지금.
에?
에? 에?
마음이 왜 빨개요?
마음이 빨개요.
아, 예?
뜨거운 여자라서.
진짜요? 남자 만날 때도 좀 적극적이신가요?
좀 상대적인 게 있기는 한데, 오빠 만날 때는 조금 애기 같은 게 있죠.
예. 오빠들 만날 때는?
네네네. 근데 저는 연하 만나면 진짜 완전 상여자 돼요.
아, 네.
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진짜? 약간 애교도 있어요?
저 애기 엄청 많아요. 남자친구한테만 있어요, 근데.
아, 진짜로? 아, 근데 어제 봤는데, 1000개 쏘니까 바로 애교 부리시던데.
아, 그거는 이제
<laughs> 아, 예. 그러면 약간 좀 이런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하세요?
어떤 스타일이요?
게으르고 비전 없는 사람.
아, 되게 싫어해요.
진짜요?
예, 예.
아, 그런 사람은 싫어하시고.
네, 게으른 거 되게 싫어해요.
아, 근데 그거 알죠? 멍청한 사람이 신념을 가지면 무섭듯이 <laughs> 노잼인 걸 열심히 하는 게 오히려 더.
아, 근데 오빠는 노잼인데 열심히 안 하잖아요.
죄송한데, 좀 보니까요. 길 기억 안 나신다고 하면서 자꾸 좀 어두운 데로 데려가시는데, 아까 심장 탄다 그 복선인가요? 간이랑 막 다 빼가는 거 아니죠? 아, 볼링장에 숨어 있다고요?
네.
아, 뭔가 싸늘한데.
근데 진짜 모르는 사람들은 못 가요, 저는.
아, 모르는 사람들은 못 가는 곳으로 지금 저희 가고 있는 건가요?
네네.
<laughs> 아, 근데 저는 좀 자신 있는데. 다 썩어 있어서. <laughs> 선생님, 이거 맞아요, 분위기?
따라오세요.
맞아요, 선생님? 여러분들 갑자기 진짜 이런 말씀 드려서 죄송한데, 만약에 방폭 급하게 되잖아요? 바로 신고부터 해주세요. <laughs> 진짜. 또 아무리 방송 켜져 있어도 여러분들 지킬 건 지켜야 되니까. 선생님, 이런 말씀 드려도 되나? 죄송한데 엘리베이터가 다 꺼져 있는 건물로 데려오셨네. <laughs> 아, 이 웃음이 재밌어서 그런 거 아니면 목적 달성해서 그런 거예요? 미끄러져요.
스리님. 스리님. 사랑해요. <laughs>
아, 어? 아,
스리님 그거 제물인데? 저도 아까 입 대고 마셨는데.
<laughs> 각도 좋아.
오주 좋아요. 오! 와, 스리님! 아!
실력발 아니죠? 맞아. 어? 어? 뭐야? <laughs> 뭐야? 아,
다 합치면 동사무소.
네? 아, 귀여워.
아, 진짜. 연수님. 지금 영화 보러 가요.
어?
<laughs>
진짜로?
바로 지금. Right now.
가야.
진짜? <laughs> 아, 이러면 빡세지. 그러면 소원 바꿔도 돼요? 1일 우결. 오늘 말고. 와, 근데 채희 누나, 이 누나 오지네. 이거 보고 있나봐. 나한테 뭐라는 줄 알아요, 여러분들? 시간 없으면 나중에 자동차 극장 가서 음소거 해놓고 너희들 화면 해놓고 재밌을 듯. 뭐가 재밌어, 이 차에서 그냥 떠는 건데. 잠 안 오는 거 아니야? 아! 근데 여러분들 어이없는 게 아까 쓰리님이 할 때는 악악 이러시더니 왜 제가 하니까 미투가 도배돼요. 아, 잠깐만, 이거. 나 뭐 하나 했는데.